우리들을 사랑한
쉬, 기도하며 예배를 준비해요.
우리에게 희망 주신 좋아
하나님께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예배드려요.
내 맘에
친구들, 우리 함께 찬양해요.
꽃잎처럼 살랑살랑 나무처럼 쭉쭉 싱글벙글 나처럼 생기가 넘쳐요. 하마처럼 크게 점프! 치타처럼 싱싱생생 우리 함께 찬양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개미처럼 영차영차 상어처럼 크앙크앙 싱글벙글 나처럼 생기가 넘쳐요. 제비처럼 슉! 슉슉! 플라밍고 지그재그 우리 함께 찬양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내 죄 사하고 날 깨끗게 하시네. 나를 사랑하사 주의 길로 인도해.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내 죄 하고 밝게 피게 하시네. 나를 사랑하사 주의 길로 인도해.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정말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너희는 나에게 거룩할지어다. 이는 나 여호와가 거룩하고 내가 또 너희를 나의 소유로 삼으려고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였음이니라. 레위기 20장 26절 말씀. 아멘. 너희는 나에게 거룩할지어다. 이는 나 여호와가 거룩하고 내가 또 너희를 나의 소유로 삼으려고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였음이니라. 레위기 20장 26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은 즐거운 어린이 주일이에요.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쉬, 두 손을 모으고 쉬, 두 눈을 꼭 감고 쉬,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나를 부르시는 예수님께 나아가 그 따스한 이름 나 불러봅니다. 내 모습 이대로 나를 안아주시니 그 품 안에 안겨 나 예배합니다. 나는 찬양해요. 나는 경배해요. 온 마음과 뜻 다해 나 예배합니다. 나는 찬양해요. 나는 경배해요. 온 마음과 뜻 다해 나 예배합니다.
우리 함께 사도신경을 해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친구들, 하나님께 기도드려요. 두 손자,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좋으신 하나님, 사랑해요. 언제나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불러주시니 감사해요. 예수님, 저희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지 않았어요. 저희의 잘못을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들을 축복해 주세요. 그리고 말씀을 전하는 목사님에게 성령님 함께 해 주세요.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요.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출애굽기 3장 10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다 같이 고고! 하나님께서 부르셨어요.
정말요.
오늘은 어린이 주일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사랑해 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왕자님, 공주님으로 불러주셨어요. 우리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이곳은 호렙산이에요. 타닥타닥. 어? 이게 무슨 일일까요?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어요. 모세가 불이 붙은 떨기나무를 보았어요. 이상하네. 불이 붙었는데 왜 나무가 타지 않는 거지? 그때 떨기나무 가운데서 소리가 들렸어요.
모세야, 모세야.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셨어요. 네네, 하나님. 모세는 엎드려서 대답했어요. 모세야, 나는 오래전에 한 약속을 너를 통해 지키려고 한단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아주 오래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어요. 너에게 이 땅을 주겠다. 또 밤하늘의 별처럼 많은 자손을 주겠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손자 야곱에게도 약속하셨어요. 내가 너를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살았던 땅으로 돌아가게 해 주겠다. 아브라함과 야곱에게 약속하셨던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힘들어하고 있구나. 이집트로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내가 약속한 땅 가나안으로 가거라. 모세는 걱정되었어요. 하나님, 저는 할 수 없어요. 말도 잘 못해요. 다른 사람을 보내주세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모세야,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내가 너에게 해야 할 말을 다 가르쳐 줄 것이다. 그러니 용기를 내라. 불끈불끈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모세는 용기가 생겼어요. 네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겠어요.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하나님께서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 모세를 부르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부르신 것처럼 우리를 사랑하셔서 부르셨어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불러주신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에요. 아멘. 우리 함께 따라해 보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어요. 부르셨어요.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 잘 들었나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셨어요. 모세야, 모세야, 너는 이집트로 가서 고통당하는 내 백성을 데리고 나오너라. 내가 너를 통해 그들을 구원할 것이다. 네, 네, 하나님.
모세는 이집트로 갔어요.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불러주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통해서 약속을 이루어 가세요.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부르셨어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따라 믿음으로 쑥쑥쑥 자라나기를 축복해요. 아멘. 친구들, 하나님께 기도드려요. 좋으신 하나님, 사랑해요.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언제나 함께 해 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께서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 모세를 부르신 것처럼 우리도 불러주셔서 기쁘고 감사해요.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어린이로 자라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요. 아멘. 우리 함께 주기도문을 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사보다 깨끗게 하신다. 나를 사랑하는 주의 길로 인도해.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정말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지그재그 우리 함께 찬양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꽃잎처럼 살랑살랑 나무처럼 쭉쭉 싱글벙글 나처럼 생기가 넘쳐요. 하마처럼 크게 치타처럼 싱싱생생 우리 함께 찬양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개미처럼 영차영차 상어처럼 흐앙흐앙 싱글벙글 나처럼 생기가 넘쳐요. 제비처럼 슉슉슉 플라밍고 지그재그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불러주셨어요. 한 주간도 우리를 불러주신 하나님을 믿으며 건강하게 잘 지내다가 다음 주일에 다시 만나요.
처럼 살랑살랑 나무처럼 쭉쭉 싱글벙글 나처럼 생기가 넘쳐요.
안녕!